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공매 물건 한번 보러 나왔어요. 여러분들 공매를 하면 신축이지만 저렴하게 나온다는 거 아시죠? 여기 공매 물건들은 사실은 실입주금이 되게 많이 필요해서 집은 싼데 실입주금이 너무 많이 필요해서 포기하셨던 분들 이 영상 끝까지 한번 잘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실입주금 정말 정말 최소예요. 제가 노출할 수가 없는데 정말 정말 최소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현금 정말 없으신 분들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삼정동 아파트들 부천이 뭐 마찬가지지만 거의 대부분 뭐 4억대 뭐 이렇게 나가는데 정말 저렴하게 공매 물건 맞춰졌으니까 이 기회 정말 놓치지 마시고 이사 빠르신 분들 꼭 저에게 전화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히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정동 같은 경우에는 주거 밀집 지역이에요. 학교나 이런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유해시설이 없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자녀 키우기 굉장히 좋고 바로 앞쪽으로 나가게 되면 큰 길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버스 같은 거 타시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모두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삼정동이 경인고속도로 IC랑 가깝기 때문에 자차로 서울, 인천 출퇴근하시는 분들 정말 좋은 위치에 있으니까 이 점 놓치지 마세요. 네, 이렇게 앞선 소개 내용 마치고요. 집 내부 모습을 전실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지금 중문이 없죠. 하지만 모델하우스라서 떼는 거예요. 중문 들어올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템바보드 형식으로 지금 필름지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 작은 걸로 10개나 준비되어 있어요. 매립 선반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또 하부 지금 서랍장도 준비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한 전실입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이 집은 일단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안쪽에 되어 있어서 상당히 아늑할 것 같고요. 주방 그리고 거실이 이어집니다. 쭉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거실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주방이랑 가까이 있어서 조금 좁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쪽 양쪽 벽 간의 거리가 4m 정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법상 대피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빼놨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창문 한번 열어보면은 앞쪽이 막히지가 않았어요. 저희 집 주차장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 그리고 또 길까지 있어서 영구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view를 가지고 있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자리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갖춰져 있습니다. 벽 간의 길이가 상당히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 600자짜리 타일이 8장이 들어가 있어요. 4m 80이나 되네요. 그만큼 길이감 굉장히 좋은 TV 쪽 아트 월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바닥 쪽은 강마루로 바닥 쪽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지금 우물형 천장도 도입을 해놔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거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카메라에서 보는 쪽보다 이쪽 방향이 굉장히 이쁜데 이유가 주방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주방 쪽 볼게요.
네, 주방을 딱 보시면 11자 구조인데 아일랜드가 너무 럭셔리하게 잘 갖추고 있어요. 후드도 지금 단독으로 잘 들어가져 있고 인덕션에다가 주방 등, 여기 4인 식탁 이렇게 딱 생각해 주시면은 끓이시면서 식사하시고 모두 가능하니까 이 아일랜드장 예전에 뭐 저희 고객께서도 여기 정말 마음에 들었을 때 이 부분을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제 메인 공간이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설거지 할 수 있는 사각 싱크볼도 크게 되어 있고 하부장이나 상부장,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식기세척기 자리도 빈 공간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까지도 염두에 두시면 정말 주방 럭셔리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옆쪽 보여드릴게요. 자, 냉장고 자리가 일단 굉장히 큽니다. 비스포크 3단 다 들어가고 양문형으로 두셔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잘 갖추고 있어서 기존에 쓰시던 냉장고 이사 올 때 막 버리셔야 되는 분들 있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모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공용 공간, 거실, 주방 한번 만나봤고요. 안방을 보여드릴 텐데 좀 안쪽에 깊숙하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사생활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집 안방으로 들어가는데 이런 복도 공간까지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창문이 있어서 복도 공간이 어둡지 않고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 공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쭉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창문이 지금 카메라 쪽에선 보이지 않지만 이쪽에 큰 창, 여기 작은 창 해가지고 양쪽에 창이 있어서 안방도 환기 걱정도 없을 것 같고 채광도 잘 들어올 거예요. 보시면 침대가 엄청나게 큰 프레임으로 이어져 있죠. 퀸 사이즈 침대 두 대를 넣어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안방이 상당히 대형으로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붙박이장 짜시는 분들, 뭐 침대 두 대 쓰시는 분들 모두 만족할 만한 안방 가지고 있어요. 특히 아기랑 같이 패밀리 침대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분들도 모두 가능하니까 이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에 안쪽 보여드릴게요. 네, 안쪽 공간이에요. 지금 붙박이장은 안쪽에다 하나 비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붙박이도 큰 걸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가볍고 뭐 자주 입는 옷들 정도는 만약에 드레스룸을 따로 빼신다면은 여기다가 다 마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옵션으로 가구가 모두 짜서 들어오니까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 뒤쪽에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뭐 다른 집 사이즈만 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면대 그리고 변기 깔끔한 모습이고요. 샤워하기는 조금 비좁을 수 있고요. 간단한 세안이나 볼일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저는 이어서 다음 공간들 갈 텐데 먼저 나가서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답게 샤워 파티션 딱 갖추고 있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독립적으로 만들어 놨고요. 젠다이 그리고 또 LED 들어오는 거울, 그리고 수납장, 변기, 세면대까지 더욱더 커지고 공간 활용도도 좋아졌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옆쪽 공간이 있는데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네, 바로 이쪽 공간은 여기 세탁기 두시는 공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마지막 방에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주방 팬트리나 이렇게 수납함 짜셔가지고 이용하시면은 내부 팬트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격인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이어서 다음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가운데 방이에요. 가운데 방은 창문이 또 이쪽에 달려져 있네요. 모든 공간에 창문들이 많아서 이 집은 좀 좋은 것 같고요. 싱글 사이즈 침대 그리고 책상, 이쪽에다 붙박이장까지 딱 두시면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 가장 좋은 방이에요. 어린 자녀가 있으시면 안방이랑도 가까워서 더욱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복도 공간이 어차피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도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베란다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이에요. 여기 지금 온수 그리고 냉수 지금 뽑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워시타워 여기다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옷방으로 꾸미신다면 11자로 두시면 꽤나 많은 수납 가능할 것 같고, 아니시면 이렇게 서재 용도로 꾸미시기에도 방 사이즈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모든 공간 만나봤고요. 저는 다시 한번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공매 물건이고 하면 사실 집 내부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는데, 정말 정말 적은 실입으로 정말 할인이 많이 된 분양가로 여러분들께서 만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나오시길 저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촬영을 하게 되니까 영상 빠르게 저희가 올려드릴 거고요. 영상 올라가게 되시고 보시고 집이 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연락주세요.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